네, 안녕하세요. 핏예지입니다. 다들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갑자기 제 목소리가 나와서 좀 놀라셨을 텐데 아님 말고요. 사실 말하는 저도 올거려서 힘들어요. <laughs> 이번 여행에서 제가 사실 한마디도 못해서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심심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목소리로 양념 좀 쳐봤습니다. 본의 아니게 나레이션 브이로그를 만들게 되었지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와중에 예쁜 척 좁혀고 싶네요. 네, 예쁜 척 하다 보니까 어느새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자기 전에 갑자기 부산에 가고 싶어서 당일치기로 혼자 떠나는 길입니다. 요즘 날씨 진짜 미쳤지 않나요? 덩달아 습도도 미쳐버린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런 여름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 혼자 말 좀 하려고 입까지 저렇게 풀었는데 사람 만나서 한마디도 못했죠? 그래서 이렇게 편집하면서 더빙을 하고 있죠? 할 게 늘어버렸죠? 네, 또 혼잣말 하다 보니 신나서 또 나댔네요. 원래 부산은 차 타고만 가봤는데 기차 안 탄 지 오래되기도 했고 여행 기분 좀 내고 싶어서 기차 타러 와봤습니다. 사실 운전하기 귀찮아서 타고 가는 거예요. 헤. 부산 가서 놀 생각에 설렜는지 눈이 일찍 떠져서 10시 6분 무궁화호 예약했습니다. 안에서 기차 여행 감성 촉촉하게 느껴보겠습니다. 허허. 이렇게 기차를 탔고요. 여러분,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먼저 먹는댔나요? 일찍 일어난 저는 하품만 하고 있는데요. 안 하던 짓 하니까 피곤하긴 하네요. 그거 알죠? 하품하는 거 보면 전염되는 거. 근데 영상 편집하면서 거짓말 안 하고 지금 볼 때마다 하품 중입니다. 외동 30년 경력의 혼자 놀기 장인인 저는, 아 이거 바람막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기차 안에서 일기를 꺼냈는데요. 컨셉 아닙니다. 글씨체는 모른 척 해주세요. 네. 진짜 컨셉 아니고 저는 제가 느끼는 감정을 적는 거를 좀 좋아해요. 이렇게 혼자 감성 챙기다가 갑자기 가방에서 10,000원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과거의 나야, 고마워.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게.
<laughs> 그렇게 혼자 만원 보고 셀프 감사하면서 신나 있다가 창밖을 봤는데 날씨가 또 갑자기 흐려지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아, 이제 날씨 요정도 옛말이다 하면서 우울해 있다가 막상 또 부산에 도착하니까 날씨가 다시 개더라고요. 나 연일정씨 31대 손 날씨 요정 맞대. <laughs> 네, 저는 그렇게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또 남들 가는 길 안 가거든요. 상여자라면 계단이죠. 눈 무슨 <laughs> 전날에 하체 운동해서 걷다가 토할 뻔했습니다. 근데 뭐 살도 빼고 밥맛도 더 좋아지고 좋죠 뭐. 네, 일단 올라왔고요. 또 바로 내려갈 땐 또 에스컬레이터 찾는 정모순입니다. <laughs> 저는 지하철 타러 다시 또 내려가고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다시 타려고 했는데 갑자기 에스컬레이터가 멈춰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부산역에서 전포역으로 가는 길인데요. 근데 부산에 좌천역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제주도 여행 이후에 좌천이란 그 단어에 좀 예민한 상태입니다. 진짜 혼자 용기 내서 놀러 갔는데 진짜 좌천당한 이 마음을 진짜 안 겪어보면 몰라요. 몰라도 됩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시 또 환승을 하려고 서면역에서 내려서 올라가는 길이고요. 근데 부산 지하철 타면서 느낀 건데 역 이름들이 옛날 귀혼맵에 나오는 이름 같아요. 재밌어요. 뭐 그렇다고요. 일단 저는 한 코스만 갈아타면 제가 또 좋아하는 전포역에 이렇게 도착을 합니다. 일단은 가서 밥부터 먹을 예정입니다. 아니 계단 올라갔는데 진짜 다 커플들밖에 없는 거예요. 일단 좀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네, 적적하게 전포역에 도착했고요. 전포동은 진짜 좋은 기억밖에 없어서 그런지 언제 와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날씨, 온도, 습도, 지지기지기. 내비 따라서 저는 이제 격이라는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자기 전에 카이센동이 너무 먹고 싶어서 찾은 곳입니다. 내부가 너무 시원했고요. 저는 기본 카이센동을 시켰어요.
근데 진짜 음식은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더 맛있는 거 아시죠? 맛있겠다. 초베랍. 진짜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행복은 멀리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픈 데 없이 건강하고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가고 싶은 거 갈 수 있는 게 그게 행복이 아닐까요? 그럼 돈이 많아야 되겠네. 아무튼 뭐 배부르면 참 사람이 온화해지는 것 같아요. 저 밥 다 흘리는 거 보소서. 여튼 사이드로 나오는 저 계란찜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초베럽! 저 입가의 미소가 맛을 증명을 하네요. 여튼 저는 먹고 싶었던 카이센동을 먹고 왔습니다. 다 먹고 나서 소품샵에 한번 들렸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최고심 캐릭터. 건강초돌이인 제 눈에 띈 건강일지를 살펴봤는데요. 물을 얼마나 마셨어요? 잘 봤습니다. 들어와서 보니까 여기가 대구에도 있는 오브젝트 소품샵이더라고요. 이쯤이면 나 J 아니고 진짜 P일지도. 옛날에는 소품샵 가면 엄청 재밌게 잘 구경하고 뭐 잘 사오고 그랬는데 이제 늙었는지 가도 텐션이 옛날만큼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카페 가기 전에 소화 좀 시킬 겸 목적지 없이 갔다가 마음에 드는 소품샵을 발견해버렸어요. <laughs> 표정 봐. 나 소품샵 좋아하네. 딱 써져 있잖아. 내 거. 저 지금 입 벌리고 말눈광 된 거 보이시나요? 알고 보니 여기가 전포동에서 유명한 곳이래요. 이름 안 보고 들어가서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보면 들어가집니다. 디스플레이도 여름이랑 완전 찰떡이고 너무 귀엽게 잘 되어 있어서 진짜 눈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 하나하나 여심저격하는 소품들이랑 인테리어가 사기였어요. 여기서 어떻게 안 사? 아, 나 차 번호판도 바꿔야 하는데. 저 아직 A4 용지에 제 번호 적은 거 쓰고 다녀요. 충격이죠. 예전에 친구가 이 브랜드 파우치를 선물해줬었는데요. 이름이 아에이오우예요. 여기서 모자도 나왔길래 궁금해서 한번 써봤는데 먼저 제일 눈에 가는 컬러를 집었습니다. 헤드폰 빼기 귀찮아서 그냥 머리에 냅다 얹어버렸어요. 근데 좀 색깔이 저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마음에 드는지 주둥이가 저만치나 튀어나왔네요. <laughs> 지금 보니까 짜증나. 다른 컬러도 한 번씩 써보고 초코나무 숲 탈락. 탈락. 한 번 더. 아이, 아니야. 슈팅스타, 탈락. 역시 첫사랑을 선택한 순정녀 정예지. 맘먹고 헤드폰 빼고 제대로 한번 써봤는데 아, 내꺼. 너무 내꺼. 저 이거 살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합격. 품절. 하... 사이트에도 찾아보니까 진짜 품절이라 가지고 좀 많이 슬펐어요. 내 꼭 네 손에 넣고 만다. 알았나? 알았나? 별 생각 없었는데 아쉬운 마음을 안고 그래도 제가 부산에서 오고 싶었던 카페를 와서 그래도 기분이 좀 풀렸어요. 저 좀 많이 단순한 것 같지 않나요? 이 카페는 커피를 주문하면 제 이름을 불러줘요. 그래서 기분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 2층에 올라가면 이제 커피를 따로 마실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맛있겠다. 너무 더워서 못 참고 커피 한 잔 했는데 아, 이거지. <laughs> 진짜 짜증나 진짜. 네, 2층 공간에 입성했습니다. 1시간 열심히 걷다 앉으니까 발이 아주 뜨끈뜨끈했습니다. 커피 자랑 한번 좀 해주고 더워서 얼굴 안 녹았는지 외모 체크도 한번 해줍니다. 커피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아, 카페 이름을 소개 안 했는데 여기는 베르크 로스터스라는 카페예요. 저는 하우스라는 아메리카노를 마셨습니다. 저는 스토리를 중간중간에 안 올리고 한 번에 몰아서 올린 스타일이라 앉아서 폰 좀 만져줍니다. 그러다가 혼자 또 뭘 느꼈는지 기차에서 끄적이던 다이어리를 꺼내서 다꾸를 시작합니다. 다꾸 아시죠? 다이어리 꾸미기 줄임말. 아날로그 감성으로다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인쇄 중입니다. 감성 낭낭하게 챙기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았어요. 짜잔! 사진 나왔습니다, 손님. <laughs> 아, 현타와. 근데 그렇게 나온 사진을 영수증이랑 같이 마음에 들게 각재서 다이어리에 붙이고 저때 들었던 생각이랑 느꼈던 감정들을 또 휘갈겨 봤습니다. 내용은 비밀입니다. 맨날 헛소리만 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렇게 은근 감성적인 면도 있다고요.
그렇게 카페에서 쉴 만큼 쉬고 다음 목적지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놀 때만큼은 확실하게 P인 J예요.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방명록 같은 게 있어서 또 저는 이런 거 안 지나치거든요. <laughs> 저 표정 보소. 바로 옆에 있던 볼펜 잡고 종이에 냅다 휘갈겼습니다. 내용은 제 유튜브 홍보하기. <laughs> 지금은 인플루엔자지만 인플루언서 되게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laughs> 그냥 저의 특별한 하루를 기록하고 싶어서 시작한 건데 좀 좋아해 주셔서 열심히 하고 싶어졌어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저는 시현하다 왔습니다.
시원하다.
<laughs> 지랄한다. 사실 별로 안 찍고 싶었는데 너무 더워서 일단 들어왔어요. 뒤에 작은 사다리 못 보고 발에 치여서 놀랐습니다. 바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쁘게 나오기 위한 저 처절한 몸부림. 나름 열심히 몸부림 쳤는데 이번 사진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지 시연하다에서 다른 걸 시연하고 있는 저를 보고 계십니다. 네, 찍을 때부터 예상했지만 시연하다에서 시원하게 말아먹었습니다. 어머, 제 인성이 저렇게 비춰지고 말았습니다. 편집하면서 제 입모양을 계속 보다가 자꾸 보니까 개망했어, 개망했어 하고 있네요. 이미 망해버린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laughs> 갖기 싫답니다. <laughs> 그렇게 저는 시원하다 해서 시원하게 말아먹고 지하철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해운대역인데요. 근데 지하철 안에 진짜 너무 덥고 습해서 진짜 미친 줄 알았습니다. 더운 건 잘 참겠는데 습한 거는 진짜 참기 힘든 것 같아요. 저의 비브라늄급 메이크업도 저 때부터 녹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여튼 해운대역에 빠르게 도착했고요. 사실 아쿠아리움 가려고 왔는데 몇 번 출구로 가야 되지 하는데 딱 봐도 여기잖아요. 딱 봐도 여기잖아. 그냥 안 보고 여기 바로 올라갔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반갑고 기분 좋았어요. 역시 경상도 운전대 잡으면 파이팅 넘칩니다. 그렇게 가는 길에 누가 노래도 부르고 사람들이 되게 몰려있길래 가봤는데 아우, 트로트 가수 박군님이 있어서 신기했어요. 재밌네 오늘. 이렇게 가다가 귀여운 강아지도 봤어요. 귀여워.
네, 길 건너서 근 10년 만에 아쿠아리움 와봤습니다. 제가 원래 물고기, 바다 완전 좋아하는데 여태 왜 안 왔나 모르겠어요. 저 때 너무 들떠 있었고요. 그냥 바쁘단 핑계로 낭만을 잊고 살았던 걸까요? 뭐 아무렴 어때요? 지금 내가 여기 있으면 그걸로 된 거지. 그럼 오랜만에 어릴 적 동심을 꺼내서 같이 감상하시죠. 먼저 보이는 거는 저 피라냐? 얘들은 언제 봐도 무서워요. 지나가는 예쁜 가오리를 구경하고 있는데 옆에 멍 때리는 물고기가 하나 있더라고요. 얘는 무슨 생각할까? 그리고 귀여운 우파루파. 오랜만에 봐도 귀엽네요. 얘들은 신기하게 겉과 속이 다 보이는 물고기예요. 얘들은 제가 청렴 물고기라고 별명을 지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되게 크고 뚠뚠한 물고기들이 많았는데요. 얘 진짜 못생겼어요. 너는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물고기라고 짓겠습니다. 이번에는 핑구 패밀리들을 발견했는데요. 요즘 애들 핑구 알려나? 가까이 가니까 슬리데린 핑구가 저를 반겨줬습니다. 팬 서비스가 아주 맛있네요. 너 내 마음에 합격. 여기를 밟으면 저도 핑구가 될 수 있는데요. 짜잔! 와, 근데 가동범위 실화입니까? 좀 움직이려니까 어린 핑구가 와서 길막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수달 발견. 진짜 보자마자 표정 진짜 저랬어요. 그리고 애들이 밥 시간인가 봐요. 진짜 털복숭이 생명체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어 나오면 진짜 아쿠아리움 입성이죠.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바로 앞에서 보는 게 신기해서 저렇게 유리 앞에 바짝 붙어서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좋단다. 그리고 다소 킹받는 포토존에 상어랑 한번 기싸움 해주고 그리고 또 저의 디즈니 최애 공주님 인어공주 노래를 들으면서 아쿠아리움에 대한 예를 완벽히 갖춰줍니다. 다음 생에 인어로 태어나고 싶어요. 심해 바선생 그런 느낌인가? 근데 얘들 수면일까요? 아니면 영면일까요? 자, 눈정화 한 번씩 하시고 진짜 여러분들 오랜만에 아쿠아리움 한번 다시 한번 가보세요. 진짜 다시 봐도 예술이다. 그리고 얘들도 해파리 종류인데 김밥 천국에 가면 주는 그 장국 안에 건더기 생각나는 거 이거 정상인가요? 뒤에 또 이렇게 터치하라고 해서 손 갖다 대려니까 또 사라져버리길래 또 저렇게 바로 욕부터 박아버리는 제 인성 브라보. 알래스카 황소벌레인지 애완동물인지 모르겠지만 얘도 꽤나 킹받게 생겼네요. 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쿠아리움에서 느꼈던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노래 하나 깔고 저는 잠시 있다가 나타나겠습니다. 바이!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사실 저는 아쿠아리움에서만 3시간 있다 왔답니다. <laughs> 갑자기 진지 모드인데요. 혼자 여행의 장점은 오로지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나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더 많은 생각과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번호. 여튼 우리는 여러 매체에 외부적으로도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을 잃어버리기 십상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도 좋지만 늘 함께하는 존재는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혼자 생각할 시간을 가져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보람차게 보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돈베기 직판장 아니고 소품샵이고요. 저는 좀 희한하게 어릴 때 미미 인형 같은 장난감보다 딱 저렇게 생긴 상어나 악어 같은 동물 인형을 되게 좋아했어요. 사육사를 했었어야 됐나. 여튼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났는데 옛날 장난감보다 좀 소리가 덜 나는 것 같아요. 다른 것들도 구경하다가 거북이 인형을 봤는데 얘 너무 귀염뽀짝하지 않나요? 귀여워. 아쿠아리움 나오자마자 캐리커처 그려주는 곳이 있더라고요. 보자마자 뭔가 수기로 인생 네컷 찍는 느낌? 다른 사람들 거 구경하다가 바로 앉았습니다. 그냥 멀뚱히 앉아있으니까 10분이 50분처럼 느껴졌어요. 그렇게 완성된 저의 캐리커처. 어째 좀 닮았나요? 네, 아쿠아리움에서 3시간 동안 물멍하고 드디어 지상으로 올라왔는데요. 사실 아까 돈베기 직판, 아니 소품샵에서 결국 거북이 하나 업어왔습니다. 슬슬 집에 가고 싶었는데 도저히 바로 갈 힘이 없어서 HP 충전하러 근처에 혼자 피메카로 왔습니다. 저는 위에 풀떼기 올려져 있는 피자가 왜 이렇게 좋죠? 진짜 그나저나 차 안 가져간 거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더운 여름에 맥주는 진짜 극락 아닌가요? 한 모금 마시고 진짜 이게 나라지 했습니다. HP 충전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도 보고 건물도 구경했어요.
근데 저 좀 피곤했나 봐요. 곧 목 떨어지겠는데. <laughs> 네, 저는 다시 이렇게 피맥 먹고 다시 힘을 내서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놓칠까봐 조마조마하는 게 싫어서 부산역 다 와갈 때까지 기차표 예매 안 하고 갔어요. 도착하니까 또 바로 5분 안에 출발하는 SRT 열차가 있더라고요. 바로 갈 수 있는데 빨리 갈 수 있는 것까지. 완전 럭키비키 하고 기차 타고 다시 대구로 가는 길입니다. 제주도에서 봤던 데스페이스 또 나오려고 하네요. 네, 저는 또 쉬다가 동대구역에 도착했고요. 빨리 집 가서 씻고 발 닦고 빨리 자야겠어요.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